오늘은 조금 지루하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함께 좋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이 워낙 중요한 날이고 의미 있는 이 행사여서 이 말씀을 좀 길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중 고백한다는 말입니다. 옛날에, 지금은 안 그랬는데 옛날에는 무슨 광고를 내고 누구누구 백 이렇게 고백을 줄여서 알린다는 말을 그렇게 했고, 백중, 무리중입니다. 대중, 대중들에게 고백을 한다. 무엇을? 자기의 허물을. 내가 성격이 어떻고 또 3개월 동안에 스님들이 공부를 하고 나서 마치는 날이 오늘입니다. 오늘에 그동안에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어떤 스님에게 말을 함부로 했다든지 또 전생 기억이 나서 그랬다든지 평소에 살아오는 과정에서 스스로가 잘못된 부분을 고백을 하는 날이다. 그거를 불교에서는 자자락합니다. 스스로가 자기 허물을 대중들에게 알린다. 일반 사람들은 내가 몰래 지은 허물을 남이 알까 감추기 급급하지요. 그런데 3개월을 자기 자신과 가만히 마주 앉아서 공부를 해보니까 평소에도 그렇지만은 3개월 사는 동안에 다른 사람에게 방해를 하는 말을 했다든지 생각을 했다든지 주치에 어긋나는 어떤 것을 행했는 데 대해서 전 대중이 있는 앞에서 나와서 제가 생각해보니 이런 부분이 제 모난 성격이고 내가 잘못 생각해서 그때 그랬습니다. 참으로 잘못했습니다. 특정한 관계로서 어떤 스님이면은 그 스님에 대해서 하면서 대중에게 자기의 허물을 고백하는 날이 백중이라. 우리가 살아오는 과정에서 여러 유형의 허물을 짓고 삽니다. 전생에 지은 거는 말할 것도 없고 금생에도. 그런데 그것을 드러내서 고백을 하면서 참회를 할 수 있는 사람의 자세라고 하면은 그분은 굉장히 자기 문제를 스스로가 고칠 수 있는 힘이 생기죠.
때문에 기도나 명상이 좋다고 하는 겁니다. 상당히 50명, 60명 해인사 같은 데는 그전에 70명 사는 대중 앞에서 자기 허물을 드러내놓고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할 때는 상당히 그 힘이 고칠 수 있는 힘이 강하지요. 1대1로 그랬을 때는 어이구 뭐 저 사람 말하면 모르는데 70명 알아봐요. 그래서 그런 스님이 살아가는 삶은 행복하고 맑고 남에게 이익을 줄 수 있는, 그래서 백중입니다. 자자, 스스로가 말하는 것. 그래서 우란분제라고 하는 그 인도 말은 거꾸로 매달려 있는 상태에서 바르게 매달릴 수 있도록 기도하는 날이 오늘이에요. 거꾸로 매달려 있어봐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죽을 지경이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세계가 살기는 편하고 뭐 물질이 만족하는 기술이 발달되었다 해도 부처님이 보시기에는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거꾸로 매달려서 발버둥을 치는 그런 세계입니다. 좋다고 하지만 내면적으로는 온갖 괴로움을 안고 살아요. 그래서 부처님께 공덕을 베풀고 조상님들께 감사함을 뜻하는 공덕을 지음으로써 바르게 될 수 있게 하는 날이 오늘이라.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승려들은 3개월을 그렇게 가족이 없으니 명상을 통해서 자기 허물을 알고 공덕을 짓지만은 일반 신도들은 바쁘니까 그렇게 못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의 절에 오셔서 조상님들께 고마움을 표하고 불보살님께 그동안에 잘못된 것을 일념으로 기도하는 날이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깊습니다. 그런데 더 이번 백중이 뜻이 있는 것은 설우스님이 한국에서 와서 얼마 안 있다가 백중이 돌아와서 그동안에 100일 기도를 하면서 이번 영가 천도에 참여한 분들에게 크게 공덕이 되도록 100일 동안에 금강경 사경을 정성껏 해서 어제 그저께 마쳤답니다. 아마 그 전체 길이가 저게 옛날에 그 어디 있, 아, 저 있네. 아이고. 전부 펴면 한 16m 정도 된대요. 한자 한자의 정성을 들여서 저렇게 해가지고 마쳤는데 오늘 가시는 영가님들을 위해서 함께 이 소전지를 태우겠다고. 아이고 저렇게 보물스러운 보배 정도인데 보관하면 안 좋겠느냐 했더니 영가들을 위해서 사경을 했기 때문에 같이 태워드리겠대요. 그래서 우리가 매년 이날에 이 천도제를 하지만은 원래는 더 의미 깊은 날이고 또 금강경 사경을 저렇게 한자 한자에 정성껏 한 예는 참 드뭅니다. 또 금강경에 있는 내용을 축소한 것이 260자 반야심경입니다. 한자로는 260자요. 부처님께서 금강경이라고 하는 즉 반야부락 하는데 지혜란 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지혜가 있으면은 좀 힘도 덜 들고 멋지게 살 수 있는데 무지, 지혜가 없다가 보니까 탐진치 삼독에 이끌려서 평생을 살다가 보니 여가도 바치고 저가도 편치 않고 돈이 좀 있어도 돈을 더 모으려고 하니 괴롭고 없으면 없어서 불안하고 이래저래 우리는 행복을 얻기 위해서 여러 유형으로 애를 쓰지만은 불보살님이 보았을 때는 그 마음 자세가 이미 지혜롭지 못한 한 생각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조금 좋다가 나쁜 것이 10배가 돼요. 그래도 우리들은 그 삶의 테두리를 벗어나지 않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보시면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그래서 600부라고 하는 굉장히 많은 양의 말씀을 부처님께서 반야, 좀 지혜롭게 제발 살아라 그렇게 한 것을 반야부락 하는데 그 중에 핵심을 말씀한 것이 금강경 상하근이라요. 한 2600자 된다는 거 설우 스님은 그거 알아요. 2200몇 자. 예?
5149절, 5149절. 예, 제 5149절.
5149자의 핵심이 있는데 그것도 사람들 아이고 너무 길다. 얼른 일하러 가야 되는데 배고픈데 밥 먹어야 되는데 이러니까 그래 260자 반야심경을 또 줄였어요.
반야심경에 무자만 없다 없다고 하는 것이 18번 나옵니다. 그런데 반야심경을 참 들어보면은 굉장히 지혜롭게 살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금강경의 제일 중요한 문구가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그것만 이해하면은 뭐 날아다녀도 부족함이 없어요. 일체 모든 것 유위법, 우리가 사는 세계 보고 듣고 느끼고 감촉이 있고 전부 유위법입니다. 조작된 법. 반대는 무위라요. 평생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 세계는 무위법에 이제 살고, 우리는 지금 유위법에 삽니다. 고통이 이래저래 말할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세계에서 희로애락 감정을 느끼는 것이 마치 뭐와 같으냐? 꿈속에 꿈을 꾸는 것 같다. 여몽. 다른 걸 뭐 볼 거 없어요. 뭐 꼭두각시 환희니 그림자니 물거품이니 뭐 번개불 같다 뭐 이슬 같다 이러는데 전부 다가 일시적으로 있는 듯 하지만은 결국에는 없어지는 그런 허망한 것이라는 뜻입니다. 꿈속에는 우리가 꿈을 꾸면은 꿈꾸면서도 상대도 있고 나도 있고 괴로움도 느끼고 또 귀신이 따라오면 도망을 가려고 하는데 꿈속에서는 걸음이 안 걸리죠. 귀신은 그 잡으러 오는데 큰 벗어나려고 애를 쓰고 갖은 고통을 다 느끼고 감정도 소화하는데 잠을 깨보니까 내가 시드니 내 방에 있었는데 한국에 가서 옛날에 몇십 년 전에 누구하고 싸움을 하고 달아나고 또 좋다고 노래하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꿈을 깨고 나면은 에이, 꿈속이었는데 내가 그렇게 왜 그렇게 애를 썼을까? 깼을 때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꿈속에서는 현실과 같이 정신없이 웃고 울고 그래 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계가 바로 꿈속과 똑같다는 겁니다. 부처님 말씀이 여몽 제일 먼저 나오잖아요.
만일에 어떤 사람이 기도를 하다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세계가 꿈속과 똑같다, 그렇게 깨우침을 얻는다고 하면은 얼마나 편하게 살겠어요. 꿈속인 줄 모르고, 스님 왜 저 사람도 있고 나도 있고 느낌도 있고 산도 있고 물도 있는데 어떻게 그게 꿈속처럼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현실적으로 있는데 그것이 착각이라는 겁니다. 실제는 없어요. 꿈속에서 느끼는 감정 그 주체나 지금 우리가 꿈을 깼다고 생각하는 이 세계에서 저 사람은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저거는 하늘, 나무 분별하는 한 생각이나 똑같습니다. 같은 놈이 그래 분별해요. 그래 똑같죠. 보고 있는 기와가 기와다 나무다 이래 하지만은 그거는 실제 하는 게 아니라요. 생각이 만들어낸 그림자입니다. 없는 것을 있는 양으로 착각하고 사는 게 우리 인생이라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살아가고 있는 현실이 꿈인 줄 제발 꿈을 깨라. 꿈을 깨는 상태가 지혜를 얻는 순간인데 잠을 깨는 수밖에 없어요. 잠 깨기 전에는 꿈속인지 모릅니다. 근데 어떨 때는 꿈속에서도 꿈을 꿔요. 이거 꿈속인데 아마 여러분도 느낄 게라. 그래서 온전한 꿈인 줄 모르고 꿈을 깼을 때 헤헤, 저 꿈이었는 걸 내가 그렇게 왜 그랬을까? 그래서 백중은 지금이 바로 꿈속인 줄을 깨달아서 괴롭게 생각하지 말고 시비에 휘말리지 말고 멋지게 살아라고 하는 그날이 오늘입니다. 그렇게 되는 것이 지혜라고 하는 반야심경에서 말하는 지혜를 얻게 되면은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저게도 안 걸리고 이것 안 걸리고 하다 보니까 18자의 무자가 나와요. 그래서 맨 마지막 처음만 생각하면 됩니다. 관자재보살이. 관은 의식이 굉장히 투명하게 사물을 바라보는 상태를 관이라고 해요. 바라볼 관자. 볼전자는 그냥 지나치게 보고, 관은 굉장히 깊이 있게 자신을 바라보는 거라, 관. 그런데 거기에 자유자재한 분이라 보살은, 우리는 거기에 막혀가지고 꼼짝 못합니다. 누가 내보고 한마디 나쁘다고 누구 얘기해봐요. 씩씩하면 달려들고 시비하잖아요. 잠을 깬 사람들은 아이고 그 욕 내가 안 받아주면은 욕한 당신이 가져가니까 마음대로 욕하시오. 그럼 웃어요. 그리고 얼마나 멋지 행복하게 살아요. 그렇게 자유자재하게 자기를 컨트롤할 수 있고 사물에 대해서 얽매이지 않는 보살이 행심반야바라밀다시 깊고 옅은 지혜도 조금 책 몇 권 보고 아 인생이 허무하네. 아 이거 뭐 꿈속 같네. 참선 뭐 며칠 하다가 기도하다가 아, 뭐 허망하고 나는 뭐 마음 편하게 살란다. 웬걸 다시 지내봐요. 돈 따라가려고 하고 누가 야단하면 기분 나쁘다 하고 그래 합니다. 그렇게 얕은 이식의 지혜를 옅은 지혜라 해요. 순간적으로 지나가는 거. 깊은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내 마음이 동하지 않을 정도로 온전하게 깨달은 사람이래야 되지 보통은 안 되죠. 그런 보살이 공부를 쭉 해본 할 때에 조견 분명히 비추 알았다. 비추 조자 바라볼 변자요. 무엇이? 오오니 오는 우리의 몸뚱이와 이 사바세계에 있는 모든 것들입니다. 감정까지 색, 수, 상, 행, 식. 색은 물질이고 수상행식은 감정이나 느낌, 생각의 세계입니다. 다섯 가지죠. 그리고 나무나 물이나 어떤 물형도 전부 색에 속하니까 정신이나 이 물질이 꿈속과 같은 줄을 알아서 실체가 없는 줄, 개공, 비어있는 줄 알게 된다. 그래 되면은 일체고액, 일체의 고통과 재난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것만 잘 음미하면 그 뒤에는 거기에서 따라 나오는 감각도 없고 뭐도 없고 뭐도 없고 뭐도 없고 하는 거는 전부 부수적이라요. 그래서 오늘 백중에 우리는 관세음보살님처럼 그렇게 현실이 꿈인 줄은 분명히 모르지만은 오늘을 계기로 해서 어쩌면은 지금도 꿈일 수 있겠다고 하는 생각을 자꾸 깊이 있게 바라보면은 나중에는 여러 가지 집착과 번민에서 벗어날 수 있는 태도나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옅은 지혜에서 깊은 심반야 바라밀을 행하게 될 때에 생로병사의 틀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
바로 오늘이 그런 날입니다. 그리고 오늘이 이 연순덕 보살님의 이제인데 오늘 좋은 백중을 맞이해서 함께 모시게 됐고, 이 유미 엄마가 그동안에 너무 신경도 쓰고 해서 아무도 참여를 못하게 돼서 미안하다고 그럽니다. 함께 이 영단에 있는 여러 최옥선 보살님이나 참 이남식 등등 여러 영가님들과 함께 우리 조상님들 또 정법사를 지금까지 있도록 많은 시주를 하고 기도를 해주신 만년위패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성으로 이 천도제를 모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